Para qué se supone que yo voy a verte esta noche? Yo no quiero ver, pero si te vas, esta noche está pa' celebrar.
중재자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회오리 사격을 한번 깔아주세요. 회오리 사격을 설치를 해주면 이제 경로의 샘 제모로 인해서 경로가 쌓이게 되겠죠. 보통 이제 회오리 사격이 언제 소멸이 되냐면 경로의 수치가 20에서 21 이 정도의 소멸이 돼요. 그래서 회오리 사격을 20이라는 수치의 경로가 쌓이기 전에 한 번 더 깔아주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우선 오자마자 경로를 이제 쌓기 위해서 회오리 사격을 하나 깔아줍니다. 그럼 이렇게 경로가 쌓이죠. 시간이 지나면서. 그 과정에 있어서 피뢰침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쏴주세요. 보통 이제 우버고스 잡을 때 아마존 세팅 기준으로는 제가 화살이 두 발씩 나가기 때문에 피뢰침을 이제 총 10번 정도는 쏴줘야, 깔아줘야 이제 바닥에 20발이 누적이 되겠죠. 근데 한 번에 10발을 이제 다 까셔도 상관없긴 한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대여섯 발을 처음에 먼저 깔아주고 나머지를 조금 조금씩 깔아줘요. 보시면 이제 경로가 지금 현재 화면에서 17까지 쌓였고, 제가 회오리 사격으로 한 번 더 깔 겁니다. 지금 한 번 더 던져줬어요, 회오리 사격을. 한 경로가 한 20 정도 쌓이면은 제가 회오리 사격이 소멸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하나를 더 깔아주면서 유지를 해주는 거고, 경로가 30까지 맥시멈으로 찰 수 있게. 이제 그 과정에 있어서 이제 중재자가 패턴이 이제 처음에 나왔고요. 불을 일자로 쫙 쏘는 패턴, 이 패턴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피뢰침을 10번을 다 못 깔아줬다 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깔아주겠죠. 경로는 지금 회오리 사격을 제가 하나 더 설치해줬기 때문에 계속 누적이 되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이제 불 다 일자로 쏘고 나서 이제 연발사격 당긴 후에 라샷을 쏘시면 되는데요. 그 과정에서 중재자가 지금 여기 fireball 하나를 날리죠. 이 구체가 굉장히 아파요. 그래서 우버용 세팅을 했을 때 회피도 굉장히 낮고 에너지 보호막도 낮기 때문에 이 친구를 좀 피해주면서 움직이면서 쏴줘야 되거든요. 다시 보자면 제가 일부러 움직이면서 쏘는 그런 게 있죠. 일부러 무빙을 하면서. 왜냐면 그냥 한 자리에서 여기서 그냥 연발사격 당긴 후에 라샷을 쏘게 되면 이 불에 맞을 수도 있어요. 이제 중재자가 팔을 들어 올리면서 fireball을 쏘죠. 그래서 요거를 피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살짝 움직이면서 라샷을 쏴주는 거고, 이 과정에서 중재자 패턴을 한 번을 보게 돼요. 근데 안 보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. 그 영상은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, 현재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이제 넘어갑니다. 피를 아무리 다 깎는다고 해도 이제 패턴을 하나 보게 될 거예요. 지금 이 패턴인데 이때는 이제 원 안에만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원 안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, 다음 여기서 이제 펑 하고 끝나면 다음 원으로 이동을 해 주시고, 이 과정에서 중재자는 지금 가운데 무기가 이제 바닥에 박혀 있는 거를 뺄 거예요. 이제 무기가 바닥에 있는 거를 이제 빼는데, 빼고 나서 한 1초 정도 뒤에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 무기를 뽑기 전에 회오리 사격이랑 피뢰침을 미리 좀 깔아줘요. 움직이면서. 지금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깔죠. 그리고 원은 계속 들어가 주셔야 돼요. 다음 원 위치 확인해 주시고, 이제 무기를 뽑을 거고, 저는 이 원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. 아래 원. 무기를 뽑았다. 1초 정도 지났다 판단하면 이제 라샷을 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중재자가 위로 솟기 전에 죽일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되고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중재자가 양팔 벌려서 이제 사방으로 불을 뿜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제 그 패턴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, 지금 원래는 빙하창 빌드를 했을 때는 그 패턴일 때 좀 이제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게 있었는데, 라샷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뢰침을 바닥에 깔아줘야 되기 때문에 얘네가 이동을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 지금 이런 현상은 간헐적으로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영상을 보자면 중재자가 지금 양팔을 벌렸어요. 양팔을 벌리고 불을 사방으로 뿜거든요. 이 패턴을 보게 되면 방금 전에 보셨던 원형으로 들어가는 그 패턴이 무시가 돼요. 그냥 바로 중재자가 가운데로 와서 무기만 뽑습니다. 이런 패턴도 이제 보실 수 있다 라는 거. 이럴 때는 원 뭐 찾아서 들어갈 필요 없고, 중재자가 바로 가운데로 가는 경우 양팔 벌려 불 쏠 때 그때 피를 다 깎게 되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요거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지금 이 라샷으로 잡는 과정에서 중재자가 이렇게 양팔 벌려서 이 빔을 쏘자마자 바로 양팔을 벌리는 패턴을 이렇게 본 적이 흔하진 않거든요. 흔하진 않아서 요거에 대한 거는 정확하게 지금 제가 확인이 안 된 상황이고, 요렇게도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. 패턴이 이제 무시되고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 있다라는 거 이제 알려드리고, 보통 그래서 이 패턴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. 이 패턴을 많이 보시게 될 거고, 양팔 벌려서 사방으로 불 뿜는 그 패턴은 지금 어떻게 해야 그게 정확하게 지금 라샷 빌드로 잡을 때 그게 어떻게 해야 이제 높은 확률로 발생이 되는지 그거는 지금 조금 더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현재까지는 정확하게는 지금 확인이 되지 않았다. 원형 패턴을 보시는 경우가 90% 이상일 거다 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방금 전과 같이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만 하시면 충분히 중재자 이렇게 잡으실 수 있으니까 영상과 같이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